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애굽을 치러 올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애굽에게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웠느니라. 이 두 말씀은 처음 들으면 서로 모순처럼 보입니다. 사방이 이미 칼에 삼켜졌다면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는 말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애굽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때는 나일강이 넘쳐 땅을 뒤덮듯 애굽이 세력을 넓혀 유프라테스 강까지 올라갔지만 무너지는 순간은 너무도 빨랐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난 같고 강물이 출렁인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막을 수 없는 현실 앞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무너질 수 있는 것이 인간의 능력입니다. 사방이 칼에 삼켜졌다는 말은 심판의 선언이지만 동시에 더는 다른 곳을 의지하지 말라는 사랑의 부르심이기도 합니다. 이미 사방이 막혀 있는데도 내가 붙잡고 있는 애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길은 막혀 있다고 이미 말씀하셨는데도 내가 계속 시도하고 있는 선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상황 속에서 내가 배워야 할 믿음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포기입니까? 기다리는 겁니까? 아니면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까? 세상은 이런 상황을 두고 준비가 부족했다거나 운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장사들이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것은 단순한 실패나 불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밀어내셨기 때문입니다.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하나님을 빼버리고 말하는 세상의 소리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거기에 휩쓸려 끌려다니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가 이 세상을 다스리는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입술까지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히 선포해야 합니다. 보이는 원인만 탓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먼저 바라봐야 합니다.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조용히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세상의 해석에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신앙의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시대는 정보가 넘치지만 진실은 희미해지고 목소리는 크지만 하나님은 점점 배제됩니다. 입술로 하나님을 선포한다는 것은 환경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믿음을 선택한다는 고백입니다. 나는 세상의 해석만 듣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빼고 말하는 세상의 소리에 내가 무의식적으로 따라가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까? 하나님이 애굽의 용사들을 넘어뜨리시는 순간 그들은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고향으로 돌아가자고 말합니다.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을 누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로 도망간들 안전한 곳이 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의 현실입니다. 결국 돌아갈 고향이 없는 것입니다. 애굽 왕도 기회를 놓치고 망했다고 조롱을 당하는 처지가 됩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신처럼 여겨지던 바로가 결국 조롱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든 인생이 이와 같은 길을 걷게 됩니다. 하나님이 흔드시는 순간 사람의 힘과 계획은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그때 드러나는 것은 능력의 부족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의 허망함입니다. 하나님 없이 의지하던 것들은 결국 조롱거리로 끝납니다. 바로는 회개의 기회를 여러 번 놓치고 결국 멸망했습니다. 하나님 부르심에 즉시 반응하는 것이 믿음의 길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금 내가 두려움 속에서 도망갈 곳을 찾고 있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의 어떤 부분을 흔들어 돌이키게 하십니까? 내가 의지하던 것들이 무너질 때 나는 하나님께 어떤 고백을 드려야 할까요? 하나님이 선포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애굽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아름답고 탄탄한 암송아지 같던 애굽이 북쪽에서 몰려오는 쇠파리 떼 앞에서 무너질 것입니다. 돈을 주고 고용한 살찐 수송아지 같은 용병들도 모두 달아나 버릴 것입니다. 그날은 재난의 날이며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 날입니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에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누구에게 벌을 받는 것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멸시하고 스스로 왕처럼 군림한 결과가 바로 심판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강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이 인간의 힘입니다. 하나님 없이 의지하던 고용한 수송아지들은 위기의 순간에 우리 곁을 떠납니다. 방향을 다시 바꾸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을 중심에서 밀어낼 때 무너짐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두려움에 빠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 말씀하십니다. 지금 나는 겉으로 강해 보이는 것들에 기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삶에서 고용한 수송아지처럼 위기 때 사라지는 의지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 스스로 왕처럼 살아온 모습은 없습니까? 애굽의 큰 우상 가운데 하나가 뱀이었습니다. 그런데 도끼를 손에 든 벌목꾼 같은 바벨론의 군대가 다가오자 그 뱀은 소리를 내며 도망칩니다. 황충보다 많은 큰 군대가 애굽의 풍성한 수풀을 모조리 쓸어버렸습니다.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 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그들이 붙잡고 의지하던 우상들이 벌을 받고 바로와 그를 따르며 의지하던 이들 역시 함께 벌을 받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굽은 이렇게 수치를 당하고 바벨론의 손에 넘어갑니다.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우상을 의지할수록 그것이 무너지는 순간의 피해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붙들면 많든 적든 결국 돈에 매여 살게 되고 잃게 되면 모든 것을 잃은 듯한 절망에 빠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벌을 자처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 우리는 돈, 명예, 안정, 사람, 성공의 구조에 붙잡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무너지는 순간 마음도 삶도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은 필요할 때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그 순간 드러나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온 마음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선택은 결국 수치와 좌절로 이어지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회복의 길을 남겨두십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뱀 같은 우상처럼 붙잡고 있습니까? 그 우상이 무너졌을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나치게 집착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집착이 나를 어디로 이끌어 가고 있습니까? 이처럼 세상의 현실을 드러내고 심판하시는 말씀의 끝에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위로의 말씀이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주님의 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날은 세상에는 심판의 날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의 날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백성도 죄에 대하여 징계를 받지만 멸망하는 일은 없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진리를 따르며 생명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흔들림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은 징계로만 끝내지 않으시고 반드시 위로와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있는 고난과 불편함도 하나님이 방향을 바로 잡으시는 은혜일 수 있습니다. 세상은 무너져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혼란의 시대일수록 사람의 말과 흐름이 아니라 진리의 길을 끝까지 선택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징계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회복의 메시지를 들려주고 계십니까?
세상이 흔들릴 때 나는 무엇을 안전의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일상에서 실제로 어떤 구원의 능력으로 적용하고 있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무너지는 소식 속에서도 말씀으로 저희를 깨우시고 두려움 가운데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막힌 길 앞에서도 끝까지 고집하며 스스로 해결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포기해야 할 것인지, 기다려야 할 것인지, 방향을 바꾸어야 할 것인지 말씀 앞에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하시고 입술로 주님을 담대히 선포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이 결국 돌아갈 고향이 없는 인생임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지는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이 흔드시는 이유를 깨닫게 하시며 즉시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들려주시는 회복의 메시지를 듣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십자가가 구원과 힘이 되게 하옵소서. 생명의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진리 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